사람 많은거 봐 바글바글 진짜 엄청 엄청나다 사람 많으니까 축제라는 느낌 든다 엄청 늘어 <laughs> 멋있어 아 말도 종류별로 크기 진짜 차이 많이 난다. 음. 방금가 진짜 컸어. 어. 내 키에도 안장이 안 돼. 음. 진짜 컸어. 다리 막. <laughs> 그리고 똥도 컸어. 아. <웃음> <웃음> 푸드 트럭이 굉장히 많은데 위니팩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종류들의 푸드 트럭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여기 뭐 오래 있진 않았지만 있어본 결과 중국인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중국 음식으로 된 푸드 트럭은 여기서 처음 봤어요. 지금 저희가 그리스 음식을 샀어요. 메디테리안으로 된 음식이고요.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포트가 너무 많아서. 엄청 뜨거워. 메최테이안 소시지. <laughs> <laughs> 보이시나요? 이 하얀 거다 그릭 다 요거트예요 <laughs> 음! 사워크림 찍어 먹는 것 같아요. 상큼하고 좋은데? <laughs> Yeah, that's fine. Are oh, you <laughs> 자, 첫 외권에는 양풍 함께 하고 있어요. The Calvary School presents the In the certain parts of america where the dental was so good that even the teeth are invisible <laughs> <laughs> 그랜드쇼가 끝났습니다. 올해가 마침 50주년 되는 해였어요. 그래서 더 화려했어요. 저희가 생각했던 건 이상으로 화려했어요. 아 이건 직접 와서 봐야 되겠구나라고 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매년 새롭게 기획을 하기 때문에 캘거리에 산다면 매년 열리는 이 그랜드쇼는 무조건 챙겨볼 정도로 좋더라고요. 음. 되게 유명한 사람들 많이 와서 공연하고. 그리고 정말 다양한 장르로 공연을 음. 하더라고요. 그냥 단순히 춤 추고 노래 부르고 정도가 아니라 스탠드업 코미디도 있고 마술쇼도 있고 심지어 분수쇼도 분수 있어 맞아. 물론 당연히 공연 막바지에 파이어웍스까지 있어서 음. 진짜 알찬 공연이었어요. 맞아, 종합 엔터테인먼트 쇼였어 진짜. 너무 너무 재밌는 공연이었고 너무 재밌는 하루를 보낸 것 같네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날 캘거리 먹거리 투어로 뵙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